안녕하세요, 토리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탐험에 대한 내용을 따로 정리해드리는 영상을 예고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필드에서 행해지는 탐험에 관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알고 보면 어렵지 않은, 누구나 쉽게 하는 탐험 가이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탐험은 크게 필드에서 만나는 탐험 NPC에서 비롯되는 탐험과 탐험 일지로 만나는 탐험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은 탐험 일지에서 만나는 탐험은 뒤로 미뤄두고 필드 탐험에 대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탐험은 자연적으로도 만날 수 있지만 탐험 갑충석을 통해서 확정적으로 만날 수 있으며, 갑충석의 등급에 따라 우리는 탐험에 있어서 더 큰 메리트를 누릴 수 있습니다. 아틀라스 패시브를 통해서 탐험을 강화하면 더 쉽게 더 많은 currency를 벌 수 있기 때문에 탐험을 즐기고자 하신다면 아틀라스 패시브 포인트도 꼭 투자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택나는 탐험 갑충석을 기준으로 할 때 우리에게 주어진 폭탄 설치 기회는 총 7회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전략적으로 설치해서 더 큰 이익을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탐험의 요소로는 크게 유적과 상자, 그리고 룬몬스터를 들 수 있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발굴된 유적은 우리에게 결과물의 가치를 높여주는 전미어, 즉 좋은 요소가 있고요. 또 다른 면으로 탐험 몬스터를 강화하여 난이도를 높여주는 접두어, 나쁜 요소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전미어가 좋게 가치가 높게 나와 있다고 하여도 접두어에 우리가 잡을 수 없는 옵션이 들어간다면 그 유적 같은 경우에는 피해 주셔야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셔야 됩니다. 또한 상자 같은 경우에는 currency나 아이템이 들어있어서 모든 몬스터를 처치하고 나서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시점에 열어주시면 되고, 중요도가 유적이나 룬몬스터에 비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굳이 신경 쓰셔서 연결해 주시지는 않아도 됩니다. 룬몬스터는 유적을 통해서 강화됩니다. 그래서 더 어려워지기는 하지만 어려워지는 만큼 저희는 좋은 요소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더 많은 currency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몬스터가 되기도 하고요. 이 룬몬스터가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아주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먼저 3개의 유적을 설치해서 터트린다고 가정하였을 때 이 다음에 들어가는 룬몬스터들은 이 세 가지 유적의 옵션을 모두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룬몬스터를 터트리고 난 후에 이렇게 설치한 이 두 개의 유적의 옵션은 이전에 터졌던 룸몬스터들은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유적들을 이렇게 먼저 연결을 해주고요. 그 후에 룸몬스터들을 많이 몰아서 터트려 주시면 모든 룸몬스터들에 가깝게 요 좋은 요소들을 다 받을 수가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폭탄 설치 기회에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시다면 먼저 유적에 설치를 해주시고 후반부에 룸몬스터를 터트려 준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폭탄을 설치하는 방법은 V키를 누르면 설치하는 범위가 뜨고요. 여기서 클릭을 눌러주시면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잘못 설치되어서 이 설치를 취소하고 싶으시다 할 때는 Shift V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나씩 설치가 취소가 되고요. 이렇게 설치를 해 주신 다음에 이 설치 기회 왼쪽 편에 있는 유적 버튼 마우스 오버를 해보시면 저희가 설치를 한 다음에 얻을 수 있는 옵션들이 이렇게 다 표시가 되고요. 이 옵션들을 마지막 터트리시기 전에 보시면서 내가 어떤 옵션은 들어가 있고 어떤 옵션은 빠져 있구나를 알 수가 있고요. 요 포함된 옵션 중에 내가 잡을 수 없는 옵션이 있다면 다시 설치를 취소하시고 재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가장 먼저 연결하실 때 우선적으로 연결하셔야 되는 옵션은 룸몬스터를 복제하는 옵션입니다. 하지만 등장 빈도가 매우 낮고 희귀하기 때문에 자주 발견하시기는 힘드실 것 같고요. 자주 발견하실 수 있는 옵션 중에서는 최우선적으로 룸몬스터가 떨어뜨리는 탐험일지의 수량 증가 옵션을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무리 규모 증가 옵션이 있다면 차후 차선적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외에도 룸몬스터가 일정 확률로 카드 묶음을 떨어뜨린 옵션도 많은 카드 묶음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좋은 옵션입니다. 이렇게 제가 언급해드린 순서대로 중요도를 여기시고 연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의 옵션들은 어느 정도 파워가 있기는 하지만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시고 룸몬스터는 후반부에, 옵션이 달려있는 유적은 초반부에 연결하신다는 점만 계속해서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폭발물을 연결을 하셨다면 마지막에는 탐험 NPC 옆에 있는 폭발물 폭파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몬스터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때는 편하게 잡아주시고 모든 몬스터들을 처리하신 후에 상자나 떨어지는 currency들을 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여겨야 될 것은 탐험 일지고요. 탐험 일지 외에도 이렇게 특이한 주화처럼 reroll 주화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탐험에서 얻을 수 있는 전용 재화들은 탐험 사물함으로 자동 보관이 가능하고요. 이 아래쪽에 있는 탐험 사물함 속성을 찍어주시면 일반 보관함에서 보관을 하시더라도 요 탐험 사물함 쪽으로 자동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탐험으로 얻을 수 있는 전용 재화들이 있는데요. 전용 재화들은 이렇게 NPC별로 4종류의 재화들이 존재하고요. 이것은 모두 흔히들 reroll 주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가 가능한 reroll 주화 한 종과 거래가 불가능한 전용 주화 4종류가 NPC별로 존재하고요. 여기서 이 거래가 불가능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탐험 NPC들과 거래를 하시면서 사용을 하셔야 하고요. 이 reroll 주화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판매를 하실 것인지 아니시면 내가 사용을 해서 더 큰 이득을 얻어볼 것인지에 대해서는 결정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일지들을 들 수 있습니다. 일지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검은낫 용병단, 끊어진 원의 드루이드, 그리고 성배단, 태양의 기사단 네 종류로 이루어져 있고요. 랜덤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태양의 기사단이 가장 비싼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이 보시는 것과 같은 검은낫 용병단과 끊어진 원의 드루이드는 어느 정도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태양의 기사단보다는 훨씬 싼 편이고요. 마지막으로 성배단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없거나 아주 낮은 쪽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성배단 같은 경우도 시즌 초반에는 가격대를 어느 정도 형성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가격 검색을 해보시면서 계속해서 파악을 하시고 판매하실 가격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탐험은 초급자분들과 숙련자분들의 currency 수급량이 매우 크게 차이나는 컨텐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숙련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탐험 컨텐츠는 숙련도가 낮다고 하더라도 절대 컨텐츠 파워가 낮지가 않습니다. 3.15 버전에서 등장한 후 컨텐츠 파워 순위를 매기자면 한 번도 최상위권에서 벗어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느 정도 숙련도를 키워두신다면 캐릭터를 빌드업 하실 때 빠르게 빌드업 할 수 있는 수단이 되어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익혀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행복한 POE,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